아, 10시에 검사 스트리머분들의 아트락션 3종 돕니다. 이게 이제 하루에 2시간씩만 사냥 없이 돈 벌기 컨텐츠거든요. 이제 이런 닥사 컨텐츠 없이 뭔가 슬슬 10시 되려니까 떨리는데. 아, 떨리는데. 오고 계신다. 그들이 온다. 먼저 인사. <laughs> 일단 수락. 온다, 온다. 한 명만 더 들어오면 돼. 한 명만 더 들어오면 인사야.
이걸로 하면 되겠다.
안 돼, 안 돼. 아직 인사 안 했어. 아, 인사 안 했어. 안녕하십니까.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 일단 만나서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네.
아, 좋은
예.
아, 예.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당장 이동이 안 돼서 혹시 케플란 3호로 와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네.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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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란삼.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만두집 아들님께서 땡을 해주실 거라고 굳건히 믿고 있습니다.
플란삼. 저는 미리 갖다 놨어요.
저도 미리 갖다 놨죠.
이거 미리
네.
설마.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당연한 기본 중에 기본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아니, 10시가 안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른 분이시구나.
어디로 가야 돼, 캐플란?
네, 지금 약간
저희가 만두님이랑 저랑 아토 방송을 한번 했었거든요. 뉴비 스트리머분들과 함께.
네네.
네.
오, 좀 오래 걸렸어요.
몇 시간 걸렸어요?
오.
3시간 정도 걸렸나? 그랬던 것 같은데.
3시간? 아니 근데 그 뭐야, 제가 파장으로서 움직이면 쉬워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네.
오, 자신감.
괜찮으세요?
아니 근데 그렇게 리더가 있으면 쉬워진다는 것도 좋은 거 아닙니까?
오.
아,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1시간이면 충분해요.
오!
아,
이게 원래는 기믹을 해야 되는데 저희 이제 평균 스펙이
네.
어우.
굉장히 높아져서 기믹 없이도 애들이 이제 예.
없어졌죠.
좋았습니다.
죽일 수 있겠는데?
레인저의 빡딜.
한번 해봐!
이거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가능할 수 있어. 가능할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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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아!
<laughs> 글찍노.
나이스.
그,
아, 내가 여태까지 spec up을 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구나.
야. <laughs> 앞으로 계속 오겠네요.
이 맛이야. 괜찮은데요?
여기 사실 약간 전제 조건이 있어요. 썩은 물이 있어야 된다.
우리 모여서 열어볼래요?
근데 보고 싶은데 잠깐만.
제 돈 타실 분? 아, 탔네. 아, 비키세요.
<laughs>
개빡치네.
저 찬이님 태워드릴 거예요.
예.
저는 누가 안 태워주시나요?
예요, 와.
나오세요.
아니, 저기요. 아, 오케이. 저는 그냥 지도 찍고 갑니다. 수고하세요.
검은 사막에서
애가 달려!
내가 이날을 위해서 이 둠을 또 뽑았구나.
저랑 망치님이 브라나?
<laughs>
뭐예요?
오거의 반지. 하드코어 들어가자. 나가 처치하기 400이네? 뭐 이렇게 점수가 높은 사람들이 많냐? 또. 자, 혹시 방송 보면서 서버가 같아졌네? 하고 저격하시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laughs> 왕단해야지. 일단 퀘스트는 깨고 보자.
벌써 10등이야. 지도에 표시되겠네 이거. 1등 아니 하필 1등이 옆에 있네. 1인자를 만나라고요? <laughs> 아니 안돼. 일단 퀘스트 같은 거 다 깨고. 왜냐면 혹시라도 한 번이라도 이기잖아? 그러면 그 상대방이 무조건 쫓아다녀. 일단 어느 정도 내가 퀘스트 할 건 하고 싸워야지. 아니야, 이거 목숨은 계속 있어요. 저도 하드코어라 그래가지고 한 번 좀 끝나는 서버인 줄 알았거든 처음에. 그냥 여기서 그냥 PVP 하면서 퀘스트 깨면서 돈 버는 거, 돈 버는 거. 예, 장비만 파괴돼, 장비만. 다시 끼면 돼요. 여기서 2시간만 해도 50억 번다 그러더라고. 일단 최소 10억은 무조건 벌어요. 그냥 1퀘만 깨고 나가도 돼요, 이거. PVP 싫어하는 사람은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8등이야? 9등 옆에 있다. 어? 깨작깨작 가볼까? <laughs> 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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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템이 너무 좋아. 우후! <laughs> 미안해요. 내 괜히 시비 걸어가지고. 미안해, 미안해. <laughs> 내 점수. 아, 진짜 파템 무기 하나만 줘라. 한번 먹어보자. 아, 그렇구나. 그거 봐. <laughs> 제 장비 좋을 것 같은데. 싸워야지. 눈 마주쳤어. 아, 이 자식. 바로 오늘. 와. 근데 못 이길 만큼은 아닌데? 조금만 파밍하면? 제 나인진 않아?
그 망치 아니야? 아이고 미안하네. <laughs> 신선한 점수네.
<gasps> 아니 뭐야, 두 개가 박살났어? 아니 이러면 못 싸우지. 다시 가야지. <laughs> 원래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고.
얘 또 안 오나? <laughs> 도발 한번 할까? 아니 근데 망치가 검사한 지 오래 안 돼가지고 도발하면 그때 약간 좀 추잡스럽긴 한데.
봐봐.
뭐야 얘 왔어 왔어! <laughs> 이거 왔네?
살려줘! 살려줘! 아, 씨! 야, 씨, 뭐 다 깨졌어, 악셀! 다시 간다. 아, 1분? 아, 씨. 간다, 구질메타. 어차피 나 지금 액세서리 다 잃었어. 잃을 게 없다, 난 이제.
아, 제발. 아, 이거 없어진다고.
아니, 미친, 진짜. 아, 진짜. 근데 오늘 정산하려면 해야 돼. 와. 261점에서 150. 일단 이거 빨리 정산합시다. 자, 3000으로. 예, 그러니까 저처럼 막 2시간 다 안 해도 돼요. 1퀘만 깨도 돼요. 사람들이랑 뭐 굳이 엄청 막 할 필요도 없어가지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하드코어는 그냥 뉴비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와, 그러면 뉴비한테 너무 꿀이네 이거. 아니 일단은 아니 재미는 이 돈이지, 돈. 처음에 이 돈을 어떻게 벌어? 그렇지 않나? 갑자기 PVP에 눈을 뜰 수도 있잖아, 뉴비가. <laughs>
아, 고유열.
아닌가요?
이거 이제 넣어야죠.
아, 내가 화장이구나. 내가 귀찮아졌네.
네.
만두님 화장하실래요?
어서, 아니요, 어서 드세요.
<laughs>
아, 5장.
알잖아.
여기 밑에서 하는 거였나?
그쵸.
맞아요.
전 고유결 덕분에 시드머니를 모았다는 거.
든든하다.
고유결이 그렇게 시작하기 참 좋은 콘텐츠라서. 근데 제가 초보분들한테 가끔 고유결 추천하면은 자꾸 고인물들이 와가지고 너 왜 초보 죽이려고 하냐, 너 폐사시키려는 거 아니냐.
아니야, 근데 초보자들한테는 아니야, 초보자한테 그래도
난가?
<laughs>
은화가 더 중요해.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오히려 이게 더 간단해요.
진짜야.
또
왜냐면 이런 RPG는 보상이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고유결 2000개씩 가자니까 사람들이 막 다들 막 점점점 하더라고.
뉴비들
맞아요. 다들 싫어하세요.
되게 싫어하더라고.
다들 기피하세요.
재미가 없긴 없었어요. 제가 느끼기엔.
돈 모을 때만.
저희는 다 같이 떠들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거 맞지.
근데 가끔 파티 가면 안 놀아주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 바로 넣으셔야 됩니다.
아, 맞아요.
아, 예.
맞아요. 공팟 가면 이거 빨리 안 내면 예민해요.
아, 이
이게 속도가 여기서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한 3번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아 나와요. 아.
<laughs>
설마 지금 걸어오시는 겁니까? 부터 해가지고.
<laughs> 솔직히 지금 효율은 제일 좋은 게 하드코어 한 20분 하는 거지.
그래요? 어떻게 하면 하드코어에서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아, 그냥 이렇게만 하고 나오면은 그 시간 대비 수익이
그게 이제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면은 200점 이상은 넘겨서 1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놔야 돼요.
아.
200점은 그냥 사냥하다 보면 쉽게 넘어가요.
저는 그바비가 손속에 사정을 두지 않아가지고 지금 다시 올리고 있어요.
아, 이게 또 이제 무도인끼리는 다 줘선 안 돼.
<laughs>
아, 그건 인정합니다.
무도인끼리는 최선을 다해야 돼.
그바비 너는 그냥 장비가 파란색이야 그러면?
아, 나 두 개 파란색이었어.
와, 아니 두 번을 눕혔는데 안 죽어. <laughs> 한 번만 이기고
<laughs>
어떻게
싶었는데. 아.
그래서
네,
아,
탄창화가 있죠.
단체영화 있죠.
끝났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바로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바로 가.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와, 뒤도 안 돌아보고 갔어. 뭐야? 나도 파템 먹고 싶다. 파템이 쌓이고 나서 싸워야 되겠어. 왠 줄 알아? 장비빨로 졌다는 그런 핑계 대지 않기 위해서 나도. 아, 장비, 아, 괜히 구질구질하고 싶지 않으면 실제로도 장비빨로 지면은 좀 억울할 때도 있다고. 눕혀도 애가 안 죽는데 뭐지. 뭐야? 야, 150점 준 애라고요? 죽어라, 에그밥! 이게 뭐야? 파란색 액세서리? 절대 죽을 수 없어. 네, 사람 보이면 바로 벗으라고 알았어. 거의 뭐 하드코어 약간 좀 사람 보이면 다들 변태가 되는 거네 갑자기. 사람 보이면 어! <laughs> 다 벗는 거 아니야? <laughs> 공원. 오늘의 점수는 허리띠가 그나마 좀 낫네. 금괴가 훨씬 좋아요. 하드코어 지금 100개를 소모해서 600개를 소모하겠습니까? 그리고 이거 하나. <laughs> 이것도 하나 해보자. 보여줄게 내가 행운의 남자라는 걸. 가자 10억스 핫. 야, 그래도 최소는 아니지. 아씨. 아닌가? 뭐야, 4개 나온 거야? 아, 4개 나온 거구나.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하드코어가 미쳤네. 한 주 내내 하드코어만 해도 됐을 것 같은데. <laughs> 내일은 이제 팔재신이거든요. 아, 팔재신이 괜찮나 모르겠다. 내일.
이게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진짜 잘하면 깨는 거고.
가보자!
와, 이거.
우와!
야, 이거 누가 산군이 짐승인지 자기가 짐승인지 이거.
오휴. <laughs> 같이 뛰네, 같이 뛰네, 같이 뛰어.
또 한번 돌고, 피하고, 그렇지, 그렇지.
와우, 와우, 어우, 씨.
얘가 패턴을 딱 하면 그 다음에는 항상 거의 사라져.
이건 뭐야?
피해. 그렇지. 이거 세 번 해. 피해. 셋. 아, 네 번까지. 한 번 더.
네 번까지야? 어휴.
아, 미안해. 아, 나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선생님, 우와, 안 돼!
아, 미안해. 안 돼! 아, 잘했어, 잘했어.
나 진짜 벌벌 떨리네, 지금. Nice! Nice!
했네.
Nice!
<laughs> 진짜 잘하네.
아, 씨. 아, 됐다, 나이스!
아, 나이스!
해냈.
정산의 시간이 왔다. 검은 사당, 하드코어, 뭐 길드레이드 2번, 거점전 1번.
네.
지금 260억입니다.
와, 목표 금액이 얼마였어요?
목표 금액은 100억이었어요. 그래서 한 120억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우.
이렇게 되면은 전원 다 치킨 기프티콘을 <laughs> 개인 방송에서 이제 하실 수가 있게 되네요.
저희가 수 있죠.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네네네. 가볍게 그냥.
저는 사실 최근
하겠습니다.
목표 금액 100억의 반란이다.
다다익선.
갑니다.
파이팅!
과연 나는 돈을 벌 수 있을 것인가? <laughs> 81%가?
네, 할게요. 아, 그치.
와!
우와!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뭐야 이게. 저희 근데 이러다가 강화하는 방송 되는 거 아니죠?
아, 이거 영상에 그 경고 써.
아이, 그런 경고.
<laughs> 따라하지 마시오.
해야 돼, 이거. 방방 봐.
아,
와,
진짜 이거까지?
야, 이렇게 돼서 만약에 창고에 다시 넣으면
너무 이득 봤는데?
너무 이득 본데요, 지금?
완전 이득 보셨죠.
300억이 되었습니다.
아니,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이게 또 약간 근데 제 생각엔 그래요. 뉴비들이 가진 게 없으니까 가진 거 없을 때 던져야 돼.